좋아, 좋아.
여기 앉아.
그리고 어.
그리고?
잘 맞춰?
응.
좋아?
좋아, 괜찮아요.
그렇게 한마디씩 하는 게 되게 소름 끼치죠.
어.
내가 말했죠. 갑자기 보다가 한마디씩 축축 내뱉는 게 그게 좀, 그죠?
나도 갈래.
얼마 주세요? 맞아, 그러지. 그리고 또 뭐라 그래.
신랑 사업 그거 물어보고.
응.
뭐야?
애들은 안 봐준다네?
원래 애들 잘 안 봐도 나쁜
응.
응.
거 나올까 봐.
그거랑 나 건강이랑
아, 괜찮대요?
가보면 햇빛 떠랬는데. 건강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신랑 사하고 괜찮대요?
그래서 내가 같이 좀 떨어져 있는데 내가 가서 좀 도와주면 금전적으로 내가 좀 되냐.
응. 응. 아.
절대 못 도와주래.
근데 내가 봐도 정민 씨 회장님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게 맞아.
어.
왜냐면 거기 가서 너무 답답해서 병날 것 같아. 왜냐면 또 사람도 좋아하고, 응.
그래, 안 돼.
이렇게 있다가, 응?
우울증 온다?
그러니까.
어.
나도 그것 때문에 가끔 다 내려놓고 싶다가도 내가 우울증 걸릴까 봐 못 내려놓는 거야.
응, 맞아. 나는 내가 봐도, 그리고 또, 그럴 것 같아.
언니 여기 같이 와. 안 추우세요? 언니 추우신가 보다. 난 더워 죽겠어 지금.
아, 여기 앉으세요.
너무 뛰어가지고.
여기 앉으세요.
내가 봐도 그럴 것 같아.
아, 이게 내 건가? 이게 내 거 같아.
난 이거 따놨어, 이렇게. 이거 맛있지 않아요?
나 이렇게 세워놓을래.
이거 맛있지 않아?
어, 맛있어.
응. 나 이렇게 이거 박스로 사다 놓고 대회 나갈 때마다 들고 다니는 거야. 박스로 사야지 싸. 마트에서 사서 2,500원씩 해요. 2,200원, 2,300원.
나는 이걸 샀어, 이거 박스로.
아.
난 이거 박스로 샀어.
운동할 때 갖고 가려고.
이거 차에 있길래 두 개 갖고 왔어.
맞아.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아, 저거 찍어줘야 되겠다. 아, 이따 올려주시려나? 올려주시면 뭐.
어우, 맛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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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우 소리가 나오네. 이재호 코치님 비주얼적으로 해가지고 이재호 코치님 미안해.
<laughs> 올려줘야지. <laughs>
아니, 끼럭지가 기시니까 이거 쳤을 때 이게 더 멋있는 거야.
김성우님 그 투표하라 그래서 투표했고요. 라이온즈님 투표했고 몇 명만 내일 가서 투표하라. 노안이 와서 안 보여서 다 못 읽겠대요.
아,
<laughs> 그래서 뭐가 투표가 있긴 있었는데 읽지를 않았대요. 근데 연세 있으신 분들 다 그런 것 같아요. 노안 때문에 못 읽겠대요, 글씨를. 크게 하는데도.
언니 오전에 일하신다 그러시지 않았어요?
나 일 잠깐 나온 거야.
잠깐 나오실 수 있으신 거예요?
아, 겨울이라서, 겨울이라서.
아, 그럼 나중에 클럽에 놀러 오세요.
저희 클럽에 놀러 오세요.
<laughs>
<laughs>
클럽 가면 너무 거리가 있어서 못 가고.
제발.
아, 어디시?
저 여기 근처라.
아, 멀다.
아, 그럼 여기에는 그 가까우니까. 하기사 너무 좀 멀리 떨어진 데 가면 불안하긴 하지, 일해야 되는.
김현희 님이 회장 그 고모님하고요, 토요일 날 나가고 김성우님하고 나간다고 등록해달래요. 그래서 일단은 접수를 제가 이따가 그 수원에서 옛날에 하셨다는데 이적이 아니고 그냥 신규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옛날에 나가셨대요.
난 뭐.
근데 지역이 틀리니까.
기록이 없어서 없을 것 같아.
네?
기록이 없어서 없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그냥 오늘 내가 사인해서 접수를 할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뒤로 나가도 될 것 같아.
만약에 되면 하고, 근데 거기다가 협회 가입 그분한테는 재촉을 못 하겠어요.
가입을 해야 되는.
새 회원을. 그래서 만약에 해주시면 등록하고 아직 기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교습소 오픈하셨어요. 거의 다 마무리 됐죠.
기타?
했는데 그게 이제 막 비영리로 해가지고 원하는 사람만 해주는데 이경호 고모님 또 거기 가서 기타 배우신대.
헐! 어깨도 아픈 양반이.
참 그냥 같이 어울리는 사람이 만나게 많으니까 여기저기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또 친해져. 그리고 근데 나보고 또 기타 배우고 싶으면 노래 듣고 커피 한잔 마시면 언제든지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오라고 해서 아, 한번 나중에 간다고 했어요. 기타 배우셔도 되고 기타도 괜찮긴 한데 참.
나오는 여인천하 지금 여인들의 힘이 파워가 아주.
맞습니다.
저희요?
함께 하실래요?
다른 회장 총무 다 여자분이시고
<laughs>
네.
뭐 애들 다 하나 하고.
남자들이 정착을 안 해줘가지고.
저희 그러니까 무슨 행사하면 거의 대부분이 여자 회원들이에요. 반반인데 딱 여자 회원 남자 회원 정확하게 반인데
남자도 반이나 있으면 30명 가까이
저희 50 안 돼, 안 돼.
60 안 돼. 60 안 되고 50, 50명?
그리고 여자 회원이 되게 많다.
예, 27, 그러니까 준회원까지 하면 27, 딱 정확하게 반반인데 여자 회원들이 더 적극적이에요. 약간 남자 회원들이 연세가 좀 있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어디 클럽이세요?
저희 중앙
언니,
중앙.
저녁반.
아,
중앙도 전용배 펌프 아니에요?
전용구장 저녁반.
그쵸?
명희도 중앙이에요?
아.
하이코고요.
영희 언니 잘 모르겠다.
영희 언니, 원영이 언니 저희 거고.
아니, 명희.
아니, 영희 언니.
명희 언니는 하이코.
하이코.
아, 중앙클럽이 그 거기 지현 씨 남자친구가 중앙클럽이구나.
어, 어.
지현 씨 남자친구가 누군데요?
황진현.
황진현.
아, 진현이 여친이 맞아, 라온이라고 그랬다.
네네.
아.
신발이 빡세네. 뒤꿈치 이렇게 어제처럼 무겁게 안 펴고 살짝살짝 이렇게.
아, 통통통통통통통통.
아,
통통통통통통.
뒤꿈치 절대 안 가.
뒤꿈치 원래 붙이지 말라고 하잖아.
근데 나 탕탕탕탕 이렇게 치잖아. 캉캉캉캉 이렇게 치잖아.
이게 내 건가? 내 거다.
거기 앞에 있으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넌 어제 괜찮았니?
난 어제 괜찮았어.
나 동영상 푸는 수가 있어요.
새벽에 2시에 일어나가지고
회장님,
언니 삭제시켜줬네.
곱창 먹었어.
동영상 푸는 수가 있어. 5개 있더라고요.
삭제시켜줬어. 나 거기서부터 기억이 안 나.
어?
감성.
뭐 먹었어? 술 먹었어?
어.
그러면 기억이 안 나지.
아니 노래하는 건 기억나.
술을 안 먹어야 이게 술이 깨지.
근데 감성주막에서 진미 오고 나서부터 기억이 안 나.
그냥 눈만 뜨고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이렇게 춤춘 거밖에 없어요.
어, 계속 엉덩이에다 손 닦고 어.
아 진짜? 추워가지고.
감성주막에서 영상 다 4개 있어요, 4개.
아 진짜? 거기서 뭐해 왜?
밖에 나가, 갑자기 밖에 나가더니 눈사람 만든다고.
내가? 술 깨려고 나갔는데 술이 안 깨는 거야. 아. 이렇게 술 마시지 말라고 또 마셨어.
윤기 씨가 데리러 왔어. 나 볼까 봐 내가 도망갔지.
잘했어, 잘했어.
진미 씨 노래 잘하더라.
화장실 안 했어, 항상. 잘해. 진미 노래 잘해요?
잘해. 아, 진짜?
언니랑 잘 맞아. 언니랑 그 노래 취향 스타일이 똑 비슷해.
어?
난 노래 못해.
진미랑.
아, 취향이?
아우 언니 잘하고.
아유, 난 노래 못해.
언니 잘해.
그게 아니고 우리 집 식구들이 진짜 노래를 잘하거든. 연주가 되기는 해. 우리 언니, 큰언니, 작은 언니가 어디 이렇게 가라오케나 이런 데서 노래 부르잖아.
응.
막 맥주가 박스로 온다니까. 진짜 노래 잘한다니까.
오.
가수 마냥.
오.
근데 거기에 비해서 나는 하니까 그래서 거의 노래방을 안 가죠. 나는 집 식구들 다 갈 때마다. 우리 큰언니, 작은 언니가 끼가 많아가지고 정말 노래 잘해. 우리 작은 언니 막 방송에도 나가고 막 이랬었어. 노래.
근데 큰언니는 또 7080 무슨 뭐 통기타 라이브 하시나 허스키 해가지고.
언니 김밥 좀 먹어.
먹어도 되는
먹어도 되는 내 젓가락 여기 있어, 언니.
먹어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언니가 사가지고 하는데 이거 먹으라고 사가. 남기면 이거 가져가셔도 되는데 다 먹어도
나 먹었어요.
나도 많이 먹어. 거기 매운 것도 있어.
여기 커피 하나 드릴까요? 죄송합니다. 너 차 있는 거 다 갖고 왔어. <laughs>
음료수 좀 드릴까요? 커피 안 드시나? 그럼 요거 아니면 요것도 괜찮고 원하시는 거. <laughs> 혹시 이거 많이 남으면 가져. 나중에 우리 나이트 클럽에서 먹어.
응.
내가 종이컵 갖고 왔는데 떴네. 요거 여기 뒤에도 있으니까 필요하면 안 추워요?
뭐, 응.
아, 다른 시간은 너무 춥네.
나이가 많아도 내가 열정적인 여자야.
나도 열정은 있어. 근데 추운 것 뿐이야.
여긴 여기만
응?
얼마나 여기 게임, 경기? 지금 게임?
오늘 대강이야. 이따가 2시부터 레슨 있어요. 여기 코치님들 차.
음. 야, 언니도 아카데미를 여기까지 오는 거 되게 대단하다. 나 여기 두 번 돌았어, 이렇게.
아니,
못 들어가지고.
어, 나도 한번 유턴했어.
어떻게 들어왔어요?
아니, 들어온 길이 있는 줄 알고.
난 갔다가 들어왔는데 또 갔는데 봤어.
내가 언니 차돌려.
언니 차 돌려. <laughs> 다시 돌렸어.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 지나다니면서 여긴 많이 봤지. 사람들이 이제
난 처음에는 아예 못 보고 지나갔다가 다시 돌렸는데 또 주차장을 못 들어가겠어.
아, 허리 아파.
지시는 열심히 하신다.
잘 치는 사람들일수록 더 레슨을 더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더 더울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물론 잘 치는 사람들 당연히 주기적으로 있잖아요.
어우,
우리가 잘 치는 그때 그러니까 그때는 배우면 이제 아무래도 좀 많이 배우겠죠.
어우.
야, 너 옷을 벗어. 야, 왜?
안 더워.
지 옷을 벗지.
긴 바지 입고 불편할 것 같은데. 얼마나 힘들까.
힘들겠다.
남자분들 힘들겠다.
다 혼자 이제 살아계신 거 아니에요? 다 쓰러져 있고. <laughs>
아, 먹어. 먹어. 아쉽네. 해장을 해야 되는데.
어제 집에 갔더니 집이 난장판이야, 난장판. 애들 이제 해놓고 왔는데 지네들끼리 뭘 또 해먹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큰애가 친구가 집에 있었거든요. 근데 너 화장한다고 집에 있었어. 뭐 초코브라우니 뭐 계란빵 해먹고 날 쓰레기가 정신이 진짜 하나 가득 치고 있어. 심란해가지고 혼났네.
신나. 나 우리 수민이 방 들여다보면 항상 신나.
아니 거실을 그렇게 만들어놨더라니까요. 그래가지고 치우는데
아, 뭐가 문제야?
코치님도 뭐야, 원래 그 두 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처음 여자 생겼다? 5명. 그 남자는 한 6명 어, 그걸 많이 얘기하셔가지고.
가도 되고 2시 40분.
지금 가까이 어차피 1시 반이면 갈 건데, 그치?
응.
가도 갈까 보다.
응.
또 한 번 더 하면 어차피 시간이 안 돼.
그러니까 어차피 가도 될 것 같아. 그치? 가도 될 것 같아.
나도 사람 없으면 좀 그랬는데 사람 많아서 괜찮은 것 같아. 사람 없을까 봐.
응.